사랑은 나를 비워 너로 채우는 것. 수혈. 사랑은 나를 비워 나를 너로 채우는 것. 나에 대한 생각들이 너에 대한 생각들로, 나를 위한 생각들이 너를 위한 생각들로, 너로 인한 충격에 내가 빠져나가면서 내가 새로 채워지는 맑은 영혼의 수혈. 내가 빠져나가면서 내 가슴이 떨리고 내가 새로 채워지면서 온몸에 전율이 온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내가 비워지면서 두근두근 두근두근 내가 너로 채워진다. 수혈. 무엇이든 처음 할 땐 가슴이 뛰고 서툴겠지만 사랑을 처음 할 때만큼 혼이 빠져나갈 듯 가슴이 뛰는 것도 드물 것이다. 요즘 대부분 남녀공학이라 어릴 때부터 남녀가 함께 생활하기에 그 신비감이나 두근거림이 예전같이는 않을 것 같아. 나는 고등학교 때 미팅을 한 번 해봤는데 서로 부끄러워 공원을 한 바퀴 돌면서도 길 양쪽을 각기 나누어 걸었다. 대학 와서도 첫사랑을 만나 가끔 걸으면 처음엔 몸이 조금 부딪히는 것만으로도 서로가 움찔했었고, 손을 잡으려 몇 차례 시도하다 결국 손을 잡고 걷게 된 날은 온몸이 전율에 떨면서 내 혼이 빠져나가 그녀에게 빠져들었다. 그것은 마치 내가 대형사고를 당해 내 모든 피가 빠져나가 그녀가 수혈을 해주는 것 같았다. 나는 그날부터 나만 생각하던 것들이 그녀를 위한 생각들로 바뀌었고, 나를 위한 생각들이 그녀를 위한 생각들로 바뀌었고, 고독한 영혼에서 그녀와 함께 꿈을 꾸는 행복한 영혼으로 채워지기 시작하였다. 요즘도 가끔 이성과 함께 있으면 멍할 때가 있는데 그것은 아마 치매 초기 증상일 것이다.